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슥선생입니다. 함께 보시죠. 지금 코스피가 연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 상승세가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최신 데이터를 바탕으로 완벽한 시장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부터 삼성전자의 8만원 돌파, 그리고 숨겨진 투자 기회까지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일부 코스피 신고가 돌파, 무엇이 시장을 움직였나? 코스피 현황 분석. 지난 9월 22일 코스피는 3468.65로 마감하며 전거래일 대비 0.68% 상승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중 3482.25까지 치솟으며 장중 종가 최고치를 동시에 경신했다는 것입니다. 상승 동력 분석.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 외국인이 4,791억 원, 기관이 2,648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삼성전자 견인, 삼성전자가 4.77% 급등하며 83,500원에 마감, 8만원대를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효과, 연준의 0.25% 금리 인하가 글로벌 증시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환율 및 금리 동향. 원달러 환율은 1392.60원으로 하락하며 원화 강세를 보였고, 이는 외국인 투자 유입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2부 글로벌 증시 동향과 미국 금융정책의 파급 효과. 미국 증시 현황. 9월 19일 뉴욕 증시는 전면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46,315.27, 나스닥 22,631.48, S&P 500 6,664.36. 연준 금리 인하의 의미. 미 연준이 4.25%로 금리를 인하한 것은 9개월 만에 첫 인하, 고용 하방 위험 증가를 공식 언급, 추가 완화 정책 시사. 한국 증시에 미치는 영향. 자금 유입 촉진, 미국 금리 인하로 신흥국 자산 매력도 증가, 수출기업 수혜, 달러 약세로 수출 경쟁력 개선, 금리 차이 축소, 한미 금리 차이가 1.75%포인트로 축소. 3부 산업별, 테마별 핵심 포인트 분석. 반도체 섹터, 삼성전자 중심 강세. 삼성전자의 HBM3 제품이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며 주가 급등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향후 HBM4 공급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AI, 로봇 테마 급부상. 정부가 AI, 자율주행, 로봇 분야 규제 완화를 발표하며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등 휴머노이드 관련주, 현대차, 기아 등 자율주행 관련주, 수출입 동향과 무역수지. 8월 수출은 584억 달러로 전년 대비 1.3% 증가했으며, 특히 반도체 수출이 27.1% 증가해 151억 달러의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4부 투자 전략 및 향후 전망, 단기 투자 전략, 반도체 관련주 집중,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메모리 반도체주 주목, 정책 수혜주, AI, 로봇, 자율주행 관련 정부 정책 수혜주 발굴, 외국인 매수 종목, 지속적인 외국인 순매수 종목 추적, 중장기 관심 분야, 차세대 기술주, AI, 휴머노이드, 자율주행 등 미래 성장 동력, 에너지 전환, 신재생에너지, 배터리 관련주, K콘텐츠 글로벌 확산 지속으로 엔터테인먼트주 성장 가능성, 리스크 요인, 고평가 우려, 코스피 PER 상승으로 valuation 부담 증가, 중국 경제 둔화, 최대 교역국인 중국의 부동산 위기 지속, 지정학적 리스크, 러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긴장 상황. 9월 4주차 주요 일정, 9월 24일 마이크론 실적 발표, 9월 26일 미국 PCE 물가지수 발표. 투자자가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 현재 한국 증시는 글로벌 유동성 완화, 기술주 강세, 정책 지원이라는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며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평가 구간 진입과 외부 리스크 요인들을 고려할 때 선별적 투자와 리스크 관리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반도체, AI, 로봇, 자율주행 등 미래 성장 동력에 집중하되 분산 투자와 단계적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과 응원의 댓글이 더 깊이 있는 경제 분석과 실시간 트렌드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